Magikarp 잉어잉어킹. <laughs> 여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은 잉어킹. <laughs> 오늘 해볼 로블록스 게임은 Magikarp achievement. <laughs> 오늘 잉어킹 메달 따기 포켓몬 메달 모으기 게임 2탄으로 돌아왔습니다. 2탄에서는 또다시 잉어킹이 되어서 안 해봤던 메달들을 따보려고 하는데요. 친구들 어느정도 게임 한번 진행해봤나요? 잉어킹 어떤 메달 땄나요? 제가 아직 따지 않은 메달 중에 따본 메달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laughs> 오늘은 요 있는 세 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여기 뭐야, 팝콘 처묵처묵 하는 거랑, 그리고 잉어킹이 피카츄 좋아하는 상상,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럭셔리킹. 잉어킹이 죽었네? 죽은 잉어킹. 그래서 잉어찜이 된 그런 사연을 한번 들어보려고 해요. <laughs> 자, 그럼 바로 한번 왼쪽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죠. 빠밤! 잉어킹 무비. 여기가 진짜 세상이야? 내 눈이 너무 아파. 잉어킹이 눈이 많이 아프대요. 어떤 세상이야 여기가 지금? 이거 3D 영화가 아니라 3D 안경을 껴갖고 눈이 너무 아픈 거구나. 그래가지고 얘가 막 투명하고 반짝반짝거리고 이러는구만. <laughs> 난 비디오 게임 하는 게 너무 좋아 라고 하네요. 짜잔! 가볍게 3D 카브 3D 잉어킹을 따냅니다. 짜잔! 포탈로 가서 이거 너무 쉬운데? 오늘 뒤에 있는 나머지 3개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이번엔 피카츄 생각 보라색 achievement. 짜잔, 뭐야? Answer the question. 물음에 답하세요. 포켓몬 you are? 뭐야? 포켓몬, 당신의 포켓몬은 여자입니까? 남자입니까? 남자예요. 지식? 노래치면 지식인가? 그리고 힘. 힘이 세요. Powerful Knight or Rage King. Rage면은 약간 그 미친 왕? 아니면은 힘센 기사. 파워풀한 기사. 이 뜻인가? 파워풀한 기사 같아요. 친구가 많아요? 아니면 3명의 베스트 프렌드가 있나요? 친구들은 친구가 많나요? 아니면 진짜 진정한 친구가 조금 있나요? <laughs> 이렇게 물어보면 이상한가? 3명의 진정한 친구가 있죠? 돈인가요? 사랑인가요? 쓱. <laughs> 해적인가요? 닌자인가요? 이쪽이 해적, 이쪽이 닌자. 쓱, 닌자예요. 먹나요? 마시나요? 먹어요. <laughs> 뭐야? 당신의 포켓몬은 아보크입니다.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싫어! <laughs> 아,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니야, 내가 생각한 포켓몬은 이게 아니야. 다시 해볼까? 지금 다시 해볼까? 피카츄라고 생각하고 해볼까? 아니야. 피카츄는 내가 성별을 헷갈려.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이거 뭐 생각하지? 좋아. 솔가레오 한번 생각해보자. 썬문에 나오는 솔가레오. 남자입니다. 힘센 거 같죠? 힘이 셉니다. 솔가레오는 약간 파워풀한 기사 같아요. 친구가 많겠죠? Stick or Laser Beam. 레이저빔. 레이저빔을 쏘죠. 볼인가요? 브리크인가요? 둥근가요? 사각지인가요? 약간 둥그스름하게 생겼죠? 둥굽니다. 둠 피스. 평화. 피스. <laughs> 피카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 친구들 근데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 일러스트? 이거 어떻게 된 거야? <laughs> 아, 파묻히고 싶어. 근데, 아, 참아, 참아, 참아. 피카츄가 나왔네요. 아, 참. 자, 그럼 다음으로는 죽은 마지카프 한번 배치 따러 가볼까요? 오늘은 행복한 날이야. 난 당신의 스타일이 좋아. 넌 너무 멋져. 나는 너가 너무 자랑스러워. 어쩌고저쩌고. 너의 스케일이 1부터 10 중에 넌 11이야. <laughs> 뭐라는 거야? 너는 모든 걸 좋게 해. 넌 너무 착해. 왜 이러는 거야 다들 갑자기? 왜 이렇게 날 칭찬해? 너는 너무 특별해. 그래서 죽었다. 칭찬해. 너무 칭찬을 받아 창피해 사망. 아! <laughs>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무슨 병맛이요? 이게 무슨 병맛이요? 아니 세상에. 지금 이렇게 메달을 다 따버렸어요. 아, 뒤에 것도 해버리자! 이거는 미쳐가는 마지카프인가?
난 슈퍼히어로야. 우와! 큰일났다. 자, 이 정도 점프맵은 친구들 키드가 깨드리겠습니다. <laughs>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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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 정도 하지. 이 정도는 이건 잘하지. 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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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한 방에, 한 방에. 오, 주저하지 말고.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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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 난 이 배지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 라고 하네요. 이 가장 most로 좋아한대. 이걸 왜 좋아할까? 이 배지를. 우와! 뭐야! 갸라도스를 진화한 사람이 있잖아. 헐. 이로치 갸라도스인가? 색깔 봐. 자, 다음으로는 이건 뭐지? A라고 얘기하고 있는 마지카프네요. 6개의 질문이 있어. 어서와. 이건 퀴즈야. 나 퀴즈에 약한데. 마지카프 진화는 물, Water Stone을 사용해서 가능합니까? 아니요. 그죠? 이 맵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어? 피너슈터요. 으악! <laughs> 아니, 이거까지 알아야 되는구나. 친구들, 저거 좀 오래 걸리겠다. 자, 친구들, 요거는 답을 제가 질문을 읽어주면은 친구들이 답을 다 말해주세요. 들어가서, Water Stone, 물stone으로는 진화하지 않아요. 마리누스라는 사람이 만들었네. 마리노스? Can Gyarados Mega Evolve? 갸라도스는 메가 진화를 합니까? 나 이건 잘 모르는데? 네, 네! 오, 하는구나. 잉어킹은 Hydro Pump를 배워볼 수 있다고? 아니요? Hydro Pump를 어떻게 배워? How much power has the move Splash? Power Splash는 얼마의 데미지를 줍니까? 20이요. 아니에요? Splash는 0 데미지구나. 아. 와, 이건 몰랐네? 저 잉어킹을 잘 몰랐나봐요, 친구들. 그래도 막 맞추고 있었는데, 많이, 그죠? 자, Water Stone 너! 마리너스! 메가진화! Hydro Pump 너! 파워 0! 마지막 문제예요. 포켓몬 중 Weakness attack stat은 허약함 attack stat을 마지카프! 아니구나!
몰랐어요, 친구들. 미안. <laughs> 몰랐어, 몰랐어. 자, 저거 마지막 문제 이제 다 말았으니까 깼다. 친구들 다 말았죠? 영어를 잘 못하던 친구들, 도움이 됐길 바래요. <laughs> No! 이거는 사실 찍기로도 갈 수 있긴 하지만, 또 KD키드 유튜브에서 알면 얼마나 좋아요. 아, 질문이 이런 거였구나 하고. Hydro Pump no. 영파워. 근데 저도 가끔 틀려요. <laughs> 얜 뭐지? 찬시라는 포켓몬이 있나? 몰라요. 자, 예, 퀴즈컵. <laughs> 문제킹, 문제 잉어킹을 땄습니다. 좋아. 마지막으로 점핑 잉어킹 한번 깨보도록 할게요. I know Simon, I don't like him. 아니, 신을 아는데 그를 싫어한다고? You need a lot of skill work ball. 난 주황색이 좋아. 자, 주황색 볼. 응? 응? 오케이. 아, 이걸 밀어서 저 반대쪽으로 가는 거야. 밀어. 오, 죽어, 죽어, 죽어. 밀어. 친구들, 자, 이쪽으로 밀어서 조금 조금씩 밀어서 반대쪽으로 가면 되는 거예요. 아이고, 쉽네, 이거는. 이 미션은 쉽네. 오이, 오, 오이, 오, 오이, 오, 오이. 조금 조금씩 밀어서, 오이, 오이. 자, 간다, 간다, 간다. 거의 다 왔다. So much fun! 짜잔! 볼카프 맞을 것 같아, 왠지. 맞네? 볼워크 카프. <laughs> 잉어킹의 오늘 총 6개의 미션을 깨봤습니다. 우와, 벌써 잉어킹 퀘스트 거의 다 깼다. 그렇지 않나요, 친구들? 뒤쪽에 9개의 미션만 남겨두었는데요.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친구들이 좋아하는 컨텐츠로 또 찾아오길 원하는 KD키드였습니다. 오늘 해본 미션들 재밌으셨나요? 재밌길 바래요. 친구들, 그러면은 저는 오늘 또다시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모두 굿럭! 안녕! 머지컵!